국토부가 봄철 나들이에 많이 이용하는 전세버스를 대상으로 특별 점검에 나선다. 국토교통부는 단체 이용객이 집중되는 4월을 맞아 전세버스가 많이 모이는 전국 주요 관광지를 중심으로 현장 점검을 실시한다고 29일 밝혔다. 주요 점검 대상은 전세버스 안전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운전자의 음주운전, 재생타이어, 속도 제한 등 안전기준 준수 여부와 좌석 안전띠 정상작동 및 비상망치 비치 여부 등이다. 국토부에 따르면 전세버스 사고는 전체 교통사고 건수의 30% 정도를 차지한다. 특히 봄철에는 전세버스의 운행량이 많아 지난 2014년 3,606건에서 2015년 4,958건으로 사고 건수가 크게 늘었다. 이번 특별점검은 국토부와 경찰청, 지자체, 교통안전공단 등 관계기관 합동으로 점검반을 편성해 전국 주요 관광지 등을 찾아다니며 강도 높게 진행된다. 또한 점검 중에는 최근 빈발하는 전세버스 대형 교통사고에 경각심을 갖고 이를 예방하기 위해 안전과 관련된 운송사업자 및 운수종사자 준수사항 등을 전파할 계획이다. 운전자 스스로 안전운전에 대한 국토교통부 관계자는 이번 특별점검을 통해 전세버스 대형 사고를 예방하고 국민들의 전세버스 이용 불안이 해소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며 이용객도 안전운전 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한 만큼 차내 단절, 안전띠 착용 등 성숙한 교통안전의식을